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카페는 쉽커피 연산점입니다. 쉽커피는 연산, 사상과 본점인 부전역 이렇게 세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쉽커피는 직접 선별한 원두로 로스팅을 진행하며 커피 추출 또한 전문 바리스타가 내려줍니다. 메뉴판 살펴보실게요. 제가 쉽커피를 픽한 이유는 직접 내려주는 핸드드립 커피가 너무 맛있어서입니다. 네 가지 종류의 핸드드립 커피와 각종 커피들, 논카페인들을 위한 메뉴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빵과 케이크도 있습니다. 특히 쉽커피의 빵은 당일 생산, 판매를 원칙으로 합니다. 어쩐지 빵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 중에 카스테라 빵, 메론빵, 부산 우유 크림 아망이 시그니처로 유명합니다. 자, 이제 직접 맛을 봐야겠죠? 제가 카페를 방문했던 날은 날씨가 진짜 추웠어요. 그래서 시그니처 메뉴인 따뜻한 크림 라떼 마셔봤는데 달달함과 함께 커피향이 어, 너무 만족했어요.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저녁 열 시까지이고요. 주차장은 따로 없습니다. 예스키즈 존이고요. 여자 화장실은 카페 안에, 남자 화장실은 카페 밖 건물 안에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카페이지만 다른 카페에 비해 커피 맛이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네 가지 핸드드립을 만나볼 수 있다는 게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자주 쉽커피를 시켜 먹는데 한 번은 꼭 매장을 방문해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방문해 보네요. 다양한 핸드드립과 갓 구운 빵을 드시고 싶다면 연산동 십육 번 출구에 위치한 쉽커피 꼭 방문해 보세요.